책임보험이란 무엇일까요? 자동차 보험에서 책임보험은 법적으로 필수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입니다. 이는 타인에게 발생시킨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것으로 대인배상 일과 대물배상으로 구성됩니다. 이 두 가지 책임보험만 가입한다면 자동차 사고로 인한 타인의 피해에 대해서만 보장을 받을 수 있으며 자신의 신체적 피해나 자동차 수리 비용은 보장받지 못합니다. 자신의 피해에 대해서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나머지 특약들을 가입해 주어야 합니다. 그렇다면 다른 특약들은 어떻게 가입하면 좋을까요? 대인배상 일은 필수 가입입니다. 이 보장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 경우 그 손해를 보상합니다. 사망의 경우 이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까지, 부상의 경우 오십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, 후유장애의 경우 천만 원부터 일억 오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대인배상 일은 미가입 시 과태료가 부과되며 자동차 번호판이 영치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대인배상 일 보장 금액을 넘어가게 될 경우 대인배상 이를 통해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삼성화재 통계를 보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대인배상 이를 가입합니다.